다시 밭에 왔습니다. 저번에는 고구마를 캐러 왔고요. 오늘은 무하고 쪽파, 갓을 좀 가지고 가가지고 김치를 만들려고 합니다. 여전히 아파트들이 펼쳐져 있고요. 오, 나무의 색들이 달라졌습니다. 가을이죠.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바로 아래에는 오, 배추들을 빨리 거두어야겠네요. 뒤에 쪽파들 오늘 거두어 갈 것이고요. 마늘은 제대로 될까요? 겨울을 나도 힘들 것 같긴 한데 두고 봐야. 고구마를 캤던 자리가 아주 휑합니다. 두 부녀가 무를 수확하고 계시네요. 갓하고요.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. 무가 좀 자라요. 그런데 맛있겠네요, 아주. 저기 아주머니, 올해 수확이 어떻습니까?
네. 작년보다 좀 단 것 같아요.
예, 어떻게 이걸로 김치 만들어도 맛이 나겠습니까?
무김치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예. 저기 쑥갓은 왜 보라색이 있고 하얀 게 있고 그렇죠? 아, 하얀 건 무군요, 무. 예.
초록색은 무예요? 하얀색이 아니라.
예, 제가 죄송합니다. 무를 캐서 등짐을 지고 내려오는 길에 온통 가을입니다. 바람이 시원해요. 아주 좋습니다.